짐승 이렇게 하면 괜찮아요. 자, 그 다음에 북한의 눈과 귀 노릇했다는 민노총의 전 현직 간부. 이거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. 이거 오늘 어마어마한 게 또 터졌어요. 요거를 또 하고서 오늘 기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그래요. 자, 그 다음 그냥 이어지니까 민노총 간부가요, 미군 기지 미사일 장비 사진 찍어서 북한에 다 보냈어요. 그게 북한의 지령이고, 북한의 지시를 받아서 또 저기 가서 사진 찍으려면요, 거기에 침투를 해야 된대요. 밖에서 못 찍어요. 이걸 찍어서, 그러니 여러분들 미사일 방어를 하는 이거를 저들이 미사일 쏘는 걸 다 방어하는 미사일 장비 사진을 다 찍어보냈다니까. 그 다음에 이거를 다 잡아냈는데도 어떻게 국민들이 가만히 계시니까 내가 방송을 맛이 안 나니까 나 방송 못하겠다고 한 거요. 그게 여러분들이 좀 더 들고 일어나라고. 이번 4월 9일 날 부활절 날이 진짜 이게 정말 기독교가 죽느냐 사느냐지 무슨 부활절 예배다 이거 하나 갖고 얘기하면 안 돼요. 그냥 연례 행사로 하는 게 아니고 이번에 한국교회가 뭉쳐야 살고 여기에 흩어진 인간들 두고 보라 이거야. 그런데 이 집회를 방해하려고 거기서 뭐 시가행진을 해? 퍼레이드를 해요? 소강석이? 절대 안 돼. 자, 민노총 국장 이거요. 패트리어트 포대 촬영 북한에 보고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 봐요. 이게 아니 윤석열 대통령 지금 잠이 오고서 이게 장난입니까 이게? 청와대 전기를 끊을 준비해라. 이게 청와대 전기를 끊으면 다 끝나는 거요. 지시도 못해요. 계엄령 선포도 못해요. 민노총 받은 북한 지령 이게 120개 확보가 됐어요. 여러분 어떡합니까? 얘네들은 보니까 다 여기저기 폭파시키고 여기 폭파시키고 저기 폭파시키고 지금 이석기가 이 짓을 해가지고 이석기가 잡혀 들어갔는데 지금 아니 나와 있잖아. 지금 이석기가 이거 다 준비해 놓은 거예요. 전쟁 일어나면 여기 폭파 저기 폭파. 여러분 완전히 우리는 우리를 고립시키려고 그렇게 다 했다니까. 그러다가 그걸 잡힌 거예요. 이번도 이게 잡힌 거잖아. 잡지도 않아. 이거 아주 그냥 공개 처형을 하든지 해야지 인간들은. 자, 그 다음에 아유 진짜 이거 민주노총 간부 북한 지령 120개 받아가지고 제일 무서운 게 청와대 전기 마비시켜라. 전기 다 끊어버려라.